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여러분, 뭐야? 새끼 순간이동해. 형 못생기면 어떤 느낌이에요? 저요? 내가, 아니 못생겨봐서, 아니, 안 못생겨봐서 뭐, 모르, 나 모르지. 아니, 키 작은 사람한테 키, 야, 너 키 크면 어떤 느낌이야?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알아? 몰라요. 아우, 요이!
알았어, 콩천. 야, 니 방송 보고 있다.
아!
간다.
나도 방송 켰다. 방 보러 간다.
야, 나 각하 내린다! 각하로 와라!
아, 오케이.
오케이, 하나, 둘, 셋!
오케이.
응, 안 내려, 병신들아. 나무 실화냐! 비용신 새끼! 야! 너가 이긴 줄 아냐, 비용신아!
콩천님 콩천님 너무너무 잘해요. 어떻게 하면 콩천님처럼 잘할 수 있나요?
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. 그냥 저처럼 잘 쏘면 돼요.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이유가 어디 있고 설명이 어디 있겠습니까? 그냥 저처럼 잘 쏘면 끝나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
병신, 콩천 씹새끼야.
아니, 원래 아시아 서버를 했는데 사람들이 어머! 콩천님! 한국 서버 너무 잘해서 거기 하는 거 아니에요? 이러길래 뭐 개새끼야? 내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지. 이런 식으로 다시 한국 서버로 돌아왔습니다. 저놈은 아마 놀라 자빠지겠죠. 바보같이. 아, 씨발! 어떨까, 여러분? 오! 오! 씨발 새끼. 방금 베개랑 대화한 것 같아. <clears throat> 차요? 차 있어요. 걱정하지 마요. 안 뛰어도 돼. 나는 차가 다 어딘지 알거든. 레드 존도 피하는 스트리머의 클래스를 보여드립니다. 이 지형지물만 잘 피하면 돼요. 이 폭탄 떨어지는 위치는 정해져 있거든요. 자, 저 차는 안전합니다.
차를 타고 빨리 레드 존을 벗어나도록 하죠. 차를 타고 빨리 레드 존을 벗어나도록 하죠. 저 차는 안전합니다. 저 차는 안전합니다. 저 차는 안전합니다. 저 차는 안전합니다.
바이바이.